으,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 진짜 여름이 온 느낌이야. 와, 이럴 땐 차가운 주스로 더위를 식혀줘야 하는데. 아, 그러고 보니 다운 와이너리의 특가 포도주스를 살 기회가 없었네. 히히, 지금이 기회라는 느낌이 들어. 다운 와이너리에 일찍 가면 살 수 있을지도 몰라. 빨리 출발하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여전히 기운 넘치시는군요.
아델린 하녀장, 안녕.
~다이루크 어르신에게 중요한 볼일이 있으신 건가요?
응, 아델린이 입구에 서 있으니까 그냥 아델린에게 부탁하자. 아델린, 우리가 매번 다운 와이너리의 특가 포도주스를 놓쳐서 이번엔 일찍 예약하러 왔어. 예약금을 더 지불해도 좋으니까 한 병만 남겨주라.
물론이죠. 예약금은 지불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조금 기다리셔야 해요. 다운 와이너리의 특가 포도주스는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매년 여름이면 ~다이루크 어르신께서 특가 포도주스에 들어갈 품질 좋은 포도를 직접 두 통 정도 고르세요.
왜 좋은 걸 저가에 파는 거야? 품질 좋은 포도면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어르신이 명확하게 말씀하신 적은 없지만 제가 추측하자면 특가는 일종의 수단일 뿐이죠. 특가 상품에는 손님이 몰리기 마련이니까요. 어르신은 이런 방법으로 주스를 유행시켜서 사람들에게 새로운 음료를 즐길 기회를 제공하시려는 거겠죠. 주당들은 이상적인 대체품을 찾았으니 취해서 술주정을 부리는 일이 없을 테고 술을 못 마시는 분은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죠. 어르신은 푼돈을 신경 쓰시는 분이 아니세요. 수익을 무한대로 늘리기보다 사람들이 적당히 음주를 즐기는 것을 원하실 겁니다. 술과 삶을 즐기는 동시에 이성을 잃지 않고 타인에게 피해주지 않는다면 정말 좋지 않겠어요?
우와, ~다이루크 어르신도 참 고생하는구나. 아, 그래서 다이루크는 지금 올해의 포도를 고르는 중이야?
아직이에요. 처리하던 성가신 일을 끝내시면 바로 시작하실 겁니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어르신이 두 분을 초대해서 조언을 구할지도 모르겠네요. 아시다시피 어르신은 무례하고 부도덕한 자들이 왔다는 소문을 듣고 미리 그들을 응대하러 가시곤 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아마도 매 해안 근처로 가셨을 거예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일단 와이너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전 입구에서 손님을 맞이해야 하니 하일리와 모코가 안내해드릴 겁니다.
부도덕 무례? 아델린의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뭐? 설마 다 그...
<clears throat> 아, 다크한 심연 교단을 상대하는 일 말이야? 어, ~다이루크 어르신의 동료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두 분이 도와주시는 것도 좋지요. 어르신이 신뢰하시는 실력 있는 분들이니까요. 두 분의 도움에 감사드려요.
천만에! ~다이루크 어르신이 빨리 한가해져야 맛있는 포도주스를 마실 수 있잖아. 히히, 가자! 매 해안으로 출발! 어, 저쪽에 야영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음, 다이루크가 야영을 한다고? 어딘가 이상한데? 설마 저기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장기전이 된 건가? 빨리 가보자! 어, 다이루크의 텐트가 아닌 것 같아. 모험가의 야영지일까? 어, 저기 쪽지랑 수첩이 있는데 읽어보자. 음, 쪽지의 말투로 봐선 다이루크와 아는 사람 같아. 일단 어르신의 친구라고 부르자. 그는 여기서 뭔가 엄청난 일을 발견하고 ~다이루크 어르신에게 쪽지를 남기고 가버렸어. 아, 너무 부주의하잖아. 다른 사람이 쪽지를 발견하면 어쩌려고. 그리고 수첩도 안 가져갔어. 그렇다면 해안에 있는 이상한 지맥 침적 포인트가... 주변에 마물도 없고 이상한 점도 없는데? 어르신 친구의 수첩을 읽어볼래? 읽고 싶지 않으면 바로 거기로 가보자. 여기 메모가 두 개 있는데 어떤 것부터 읽을까? 아, 잘은 모르겠지만 다이루크의 과거 전적을 언급한 것 같은데? 여기 메모가 두 개 있는데 어떤 것부터 읽을까? 어? 이 수첩은 알베도를 언급한 것 같아. 다이루크가 알베도에게 편지를 보낸 건가?
출발할 때가 됐어.
으아! 어, 마물이 이렇게나 많이 나타나다니! 어, 잠깐만! 저건 ~다이루크 어르신? 평소에 다이루크랑 좀 다르네. 날카롭고 의욕 넘치는 모습이야. 이게 바로 최대 화력의 정의의 사도인가 봐. 우와, 그러네. 자세히 보니까 이 다이루크는 조금 더 젊어. 근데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다이루크는 왜 여기서 싸운 거지? 어, 나중에 본인에게 물어보자. 아, 이제 어떡하지? 좋아, 그럼 다이루크의 예전 전투 스타일을 관찰해보자.
이곳에서 청산한다!
우와, 끝났어! 쉽게 이겼네. 역시 다이루크야. 근데 지금 여긴 과거의 환영뿐이잖아. 다른 위험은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다이루크는 이미 철수했다는 거야? 만약 우리가 이상지맥 침적 포인트를 건드리면 마물이 다시 나타날까? 과거의 다이루크는? 전에 다른 지맥 침적 포인트에서 한 것처럼 나타나는 모든 마물을 처치하면 이상현상이 사라질 거야. 아니, 그냥 좀 걱정돼서. 만약 호기심 많은 행인이 지나가다가 야! 하고 마물이 튀어나와서 고앙! 하고 때려버리면 큰일이잖아. 음, 그래야 위험한 상황이 생생하게 전달되지. 어쨌든 우린 다이루크를 도우러 왔잖아. 이왕 돕는 거 좀 더 있다가 위험이 없는 걸 확인하고 가자고. 에이, 그건 아니고, 어, 맛있는 포도주스가 마시고 싶을 뿐이야. 좋아! 조금만 더 힘내! 포도주스를 얻으면 너도 한 입 줄게. 그러고 보니 여기서 한참 싸웠네. 우리가 이상지맥 침적 포인트를 건드리지 않았다면 마물이 나타나는 일은 없었을 거란 생각이 들어. 에이, 난 아직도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어. 이제 다이루크에게 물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일단 다음 와이너리로 돌아가자.
드디어 돌아왔군요. 이렇게 오래 갔다 오실지는 몰랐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에이, 뭘. 우리가 먼저 ~다이루크 어르신을 돕겠다고 했는걸.
어, 그러고 보니 ~다이루크 어르신은 돌아왔어? 우리가 매 해안에 갔을 때 안 보이던데?
죄송하지만 저도 어르신의 일정을 잘 모릅니다. 최근에 천사의 몫에 들르셨다고 들었어요. 이젠 일상이 되었죠. 어르신은 성가신 일을 처리하신 뒤에 늘 신중하게 뒤처리를 하세요. 곧 돌아오실 테니 조급해 마시고 와이너리에서 잠깐 쉬고 계세요.
아, 결국 ~다이루크 어르신과 완전히 엇갈렸네. 이번엔 와이너리에서 기다리자. 그나저나 아델린은 평소에 늘 와이너리 안에서 일봤잖아. 지금은 왜 입구에 서 있어? 설마 ~다이루크 어르신을 기다리는 거야? 계속 서 있으려면 힘들 텐데.
어머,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임무가 있거든요. 여기서 특별한 손님을 맞이하라는 어르신의 당부를 받았답니다. 일부 특별한 손님들은 막아야 하거든요. 어르신께선 특수한 사태인 만큼 그 손님들이 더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와이너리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길 바란다고 하셨어요.
아, 아델린의 말은 이해가 잘 안 되는걸. 아, 어쨌거나 중요한 일이라는 거지?
두 분의 이해와 도움에 감사드려요. 어르신을 도우러 다니느라 고생하셨으니 이런 자잘한 일은 저한테 맡겨주세요. 두 분만 괜찮으시다면 저 대신 이 편지를 실내의 오른쪽 책상에 올려놔 주시겠어요? 그곳엔 편지가 분류돼 있어요. 이 편지를 가장 바깥쪽에 놓아주세요.
~다이루크 어르신에게 온 편지야?
네, 어르신의 정보원이 보낸 편지예요. 어르신의 신복만이 처리하거나 보관할 수 있죠.
음, 그럼 우리도 다이루크가 신뢰하는 사람인 거네.
물론이죠. 두 분은 어르신의 중요한 친구잖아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출발할 때가 됐어.
우와, 책상에 편지가 많은데? 보아하니 다이루크가 나가기 전에 이 편지들을 읽은 것 같아. 엄청 바빴나 보네. 아델린이 편지를 정리해달라고 했는데 우린 편지 순서를 모르잖아. 편지를 읽어보고 대략적인 발송 시간을 판단해야겠어. 그건 그래. 깔끔하게 정리만 하면 되겠지?
왔어? 빠르군.
으악! 갑자기 나타났어!
왜 그렇게 놀라?
아델린이 새 편지를 분류하라고 했는데 순서를 모르겠어.
다 네 개인 물품이잖아. 허락도 없이 편지를 읽는 건 무례한 거니까.
긴장할 필요 없어. 그리고 너희 표정을 보아하니 엄청 궁금한가 본데. 편지에 쓰인 건 다 지난 일이야. 정보를 보관하기 위해서 남겨뒀을 뿐이지. 요즘 좀 특이한 사건들이 있는데 디테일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편지를 꺼냈어. 너희도 연루된 사건이니까 관련 정보를 알고 싶으면 봐봐. 호기심 넘치는 게 나쁜 건 아니지. 음.
어? 음, 그러고 보니까 네 몸에서 산에서 나는 과일 향기가 나. 아, 낭락베리가 있는 산에 간 거야?
예리하군. 난 바람맞이 산에 갔다 왔어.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하지.
어? 어, 아니, 아직 중요한 일은 말도 안 했잖아. 다이루크한테 할 질문도 많고. 에, 일단 편지부터 정리하자. 본인이 괜찮다고 했으니까 조금만 읽어볼까? 아, 뭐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 편지를 하나 더 읽어볼까? 더 읽을까? 넌 이미 실마리를 찾았지? 좋아, 시간을 잘 확인해야 돼. 그럼 편지를 순서대로 정리하자.
무슨 일인지 대략 알겠어. 아휴, ~다이루크 어르신은 옛날에 고생을 많이 했구나. 과거에 기사단에게 오해받고 이런저런 제한도 받고. 아휴, 정의의 사도도 참 쉽지 않네. 줄곧 혼자 싸워온 거야. 주변에선 이런저런 현실적인 이유로 도울 수 없었던 거고. 응, 맞아. 지금은 우리가 있잖아. 우리가 전력으로 도울 수 있어. 어, 그래! 우정 때문에 돕는 거야. 포도주스를 얻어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잠깐만. 우와.
왜 그래?
~다이루크 어르신 그 옷으로 갈아입었네. 머리도 묶었어. 되게 격식 차린 느낌인데?
그 옷? 이 옷 본 적 있어?
지맥 이상이 생겼던 곳에서 봤어. 그건 과거 다이루크의 환영이었지?
별로 언급할 가치 없어.
좀 물어봐도 될까? 전에 무슨 일 있었어? 왜 거기서 싸운 거야?
평소처럼 음모를 꾸미던 심연교단과 싸운 것뿐이야. 심연교단이 전에 다중공격을 시도했지만 내 상대는 아니었지. 그때 우린 매의 해안 일대에서 싸웠어. 유달리 활동적이던 지맥에 여러 흔적이 기록된 거지. 아마 최근 지맥이 또 혼란스러워져서 방출된 당시의 정보를 너희가 본 걸 거야. 마물을 처리하고 지맥 침적 포인트를 건드리지만 않으면 다시 활성화될 일은 없어. 내버려두면 기사단이 그 일을 이어받겠지. 기사단이라면 지맥을 감시할 인력을 배치할 게 분명해.
기사단이 이 사건을 맡으면 좋은 거 아니야?
기사단은 대다수 인원이 출정 중이라 기동 병력이 부족한 상태야. 아직 이번 이변이 심연 교단이 뿌린 미끼인지는 단정할 수 없어. 섣불리 인력을 동원하면 한쪽에 치우쳐서 습격당할지도 몰라. 그리고 기사단에 얘기하기도 귀찮아. 교섭하는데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처리하는 게 낫지. 심연 메이지 몇 마리 잡아서 정보를 입수하고 심연 교단의 동향을 확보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기사단이 협조해줬으면 하는 일은 이미 사람을 시켜서 전달했어. 성가신 일을 처리하는 건 기사단의 본분이야. 사건이 터지면 그들이 현장에 있어야지. 이념이 다른 것뿐이야. 난 기사단과 함께 움직이는 걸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이 정도의 협조는 나쁠 것 없지.
에, 왠지 이런저런 일에 대한 ~다이루크 어르신의 통제력이 전보다 강해진 것 같아.
모든 세력을 충분히 이용해야 위협에 대응할 수 있어. 아무튼 도와줘서 고마워. 아델린이 말해줬어. 이건 답례니까 받아줘.
아, 포도주스! <laughs> 엄청 고급스러운 포장인데 이거 되게 비싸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도주스야. 최고급 포도를 사용했지. 마침 미개봉 상태인 게 있어서 너희에게 맛보게 하려고 가져왔어. 너희가 포도주스를 좋아하는 줄은 몰랐군. 다음엔 특가 상품 기다리지 말고 바로 창고에서 가져가. 비용 처리는 내 앞으로 하고.
<laughs> 이제 다운 와이너리 브이아이피라고 말하고 다녀야지. 이 포도주스만 해도 몇만 모라는 될 거라고. <laughs> 이걸 그냥 주다니. 우와! ~다이루크 어르신, 정말 고마워. <laughs>
저녁에 시간 괜찮으면 같이 저녁 식사라도 하고 가. 이미 아델린에게 얘기했어. 하지만 그 전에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물론이지. 수동적인 건 내 스타일이 아니니까. 방금 내가 의심스럽다고 했지만 다방면으로 알아보니까 이번 사건은 심연 교단의 소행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그게 자연현상이라면 마무리를 지어야지.
그럼 우린... <laughs> 그래 그래. 이렇게 좋은 포도주스까지 받았잖아. 아, 아, 아니 아니. 어, 승산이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어, 방심은 금물이잖아.
어... 좋은 태도야. 그렇다면 같이 가지.
좋았어. 이번엔 정의의 사도가 조금 수월하겠네. 출발 출발! 마지막 전투로 문제를 끝내버리자고.
자유롭게.
응? 자, 하, 자, 헛, 가자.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
내가 모두를
여기까지군. 조금 더 지나면 이 지맥 침적 포인트도 사라질 거야.
아, 다 같이 노력한 결과니까. 정의의 사도도 동료가 필요한 것 같네. 자꾸 ~다이루크 어르신 혼자 하면 안 되지. 조수는 많을수록 좋은 거야.
동료라. 누구랑 함께 움직인 건 오랜만이군. 이 느낌도 나쁘지 않아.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도 잘 부탁해.